롬멜, 롬멜. 정말로 듣기 싫은 이름이다. 우리 영국군은 진정 그놈 하나를 이길 수 없단 말인가. 정말로 나에게는 롬멜을 꺾어줄 인재가 없단 말인가. 나는 롬멜을 완전히 박살낼 백 퍼센트의 준비가 될 때까지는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가 몽고메리의 철학이자 슬로건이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차 대전 중 영국군 유일의 원수로까지 올랐던 인물, 미군 중심의 연합군에서 그야말로 영국의 자존심이었습니다. 사막의 여우 롬멜과의 엘 알라메인 전투에서 최종 승리를 거뒀던 장군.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는 이십일 집단군을 맡아 영국 지상군을 총괄했던 장군. 천구백사십사 년 안에 전쟁을 끝내는 것을 목표로 추진했던 작전이었으나 영국 공수부대의 무덤이 되고만 마켓가든 작전의 입안자. 바로 영국의 몽고메리 원수 이야기입니다. 몽고메리 이야기를 할 때 롬멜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평민 출신이었던 롬멜은 북아프리카 사막의 모래바람 속에서 부하들과 함께 통조림으로 식사를 하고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인간적 이미지와 나에겐 공격 아니면 맹공격뿐이다라는 롬멜의 어록과 같이 과감한 전술구사를 하는 저돌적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반면 영국의 버나드 몽고메리 장군은 천팔백팔십칠 년 출생하여 나이로는 롬멜보다 네 살 위였습니다. 롬멜이 인간적이지만 저돌적인 용장이라는 이미지를 겸비한 지휘관이었다면 몽고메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고집불통의 냉혈한으로서 쉽게 인간적으로 친해지기 쉽지 않은 스타일이었습니다. 몽고메리는 어린 시절 부모의 불화가 심하였고 특히 어머니는 어린 몽고메리에게 별로 사랑을 주지 않고 냉정하게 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몽고메리는 그의 아들이 할머니를 만나지 못하도록 금지시켰을 정도로 냉랭한 가정 분위기에서 자라나게 됩니다. 또한 몽고메리는 엄격한 금욕주의자로 평생 술, 담배를 하지 않았습니다. 몽고메리가 불우한 가정에서 삐뚤어진 품성을 가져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는 부하들의 희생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냉정한 리더십을 갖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롬멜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이즈음에 영국 수상 처칠은 롬멜 노이로제에 걸려 있었습니다. 분명히 병력과 물자면에서 우월한 영국군이 롬멜에게 연전연패를 한다는 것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특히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에 영국의 북아프리카 주요 보급항이었던 토브룩이 함락된 직후 처칠은 큰 충격에 빠집니다. 그는 넋이 나간 표정으로 이렇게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롬멜, 롬멜. 정말로 듣기 싫은 이름이다. 우리 영국군은 진정 그놈 하나를 이길 수 없단 말인가. 정말로 나에게는 롬멜을 꺾어줄 인재가 없단 말인가. 당시 모두가 피하려고 했던 북아프리카 영국 제팔 군 사령관. 그 팔 군 사령관에 처음으로 임명된 사람은 고트 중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고트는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칠일 비에프 백에프 전투기들에게 집중 사격을 받고 추락해서 사망합니다. 이에 당황한 처칠은 후임으로 몽고메리 중장을 급히 선발하여 사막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동안 무명이었던 몽고메리는 북아프리카의 독일 공군 때문에 너무나 갑작스럽게 그의 이름을 알릴 일생일대의 기회를 잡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이집트로 부임한 몽고메리. 당시 영국 팔 군은 롬멜이 이끄는 독일 아프리카 군단에게 전투마다 연전연패함으로써 장병들의 사기가 바닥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이일까지 벌어진 알람 할파 전투. 여기서 몽고메리는 시간에 쫓겨 공격을 감행한 롬멜의 전진을 일단 저지하게 됩니다. 이후 몽고메리는 영국군 말단 병사들의 군복 하나하나부터 제대로 된 옷차림을 강요하는 등 군기를 다잡습니다. 그리곤 병력과 무기를 독일군에 비해 압도적으로 증강하는 데 몰두합니다. 처칠 수상은 연일 어서 롬멜을 공격하라, 북아프리카에서 독일과 이태리 놈들을 어서 쫓아내라고 닥달하는 명령을 내립니다만 몽고메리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영국의 처칠 수상은 조바심이 났습니다. 압도적인 병력과 장비 물자가 하역되는데도 도무지 이 몽고메리는 병력과 장비만 모을 뿐 움직이려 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몽고메리는 아무리 처칠 수상이 독촉해도 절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나는 롬멜을 완전히 박살낼 백 퍼센트의 준비가 될 때까지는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가 몽고메리의 철학이자 슬로건이었습니다. 따라서 몽고메리는 지중해로부터 공급되는 각종 무기들과 보급 물자들을 이 개월 동안 열심히 받아서 비축하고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일 맹훈련을 거듭했습니다. 훈련 중 사상자가 다수 생길 정도로 혹독한 훈련이었습니다. 시간은 흘러가고 영국군의 장비와 물자는 계속해서 쌓여갑니다. 그러는 동안 영국군은 그동안의 패배의식은 사라져가고 점점 사막전에 능숙한 정예병사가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이 영국군은 이때 미군으로부터 엠포 셔먼 전차를 대량으로 제공받게 됩니다. 엠포 셔먼은 롬멜의 주력 전차인 삼 호 전차의 성능을 능가하고 롬멜이 소량 보유한 독일 사 호 전차와 맞먹거나 그 이상의 성능을 가진 전차였습니다. 반면 롬멜 측은 이미 애니그마 암호 해독에 의해 지중해에서 전차 연료 탄약을 실은 수송선이 차례차례 격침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전력이 하루가 다르게 약화되어 가는 상황. 몽고메리는 계속 시간을 보내며 전력을 늘립니다. 그래서 그의 군대는 천구백사십이 년 시월까지 강력한 전력을 갖추게 됩니다. 무려 이십만 명의 병력과 천 대의 전차를 갖추게 됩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이 년에 접어들면서 급격히 건강이 악화된 롬멜 장군은 정작 몽고메리가 엘 알라메인에서 대공세를 시작하는 바로 그 시점에 독일 본토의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를 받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독일 북아프리카 군단의 최고 지휘관이 없는 상태에서 마침내 몽고메리의 엘 알라메인 이 차 전투가 시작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시월 이십삼 일 새벽, 몽고메리의 제팔 군은 새벽에 롬멜이 없는 독일 이태리 주축군에게 엄청난 포격을 퍼부으며 공세를 시작합니다. 롬멜은 치료를 위해 독일로 떠나면서 영국군 공격에 대비해서 악마의 정원이라는 지뢰밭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이 지뢰밭을 뚫고 통로를 개척하느라 많은 수의 영국 보병이 살상됩니다. 북아프리카 군단은 결코 쉬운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몽고메리는 엘 알라메인 전투가 시작되자마자 수많은 병사들이 지뢰에 날아가고 대전차 지뢰밭에 갇힌 영국군 전차들이 그 유명한 독일의 팔십팔 밀리미터 포에 고철덩어리로 변하는 것을 보고받게 됩니다.
그러나 몽고메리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마침내 영국군 공병이 간신히 지뢰밭의 통로를 개척합니다. 그리고 그 통로로 영국군 전차들이 진격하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독일 아프리카 군단의 정예 기갑부대와 처절한 사막 기갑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지뢰밭을 돌파하는데 영국군 보병 육천 명의 전사자가 발생해도 영국 전차 전력 중 거의 이백여 대가 작전 시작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팔십팔 밀리미터 포와 전차전에서 녹아나는데도 몽고메리는 눈 하나 까딱하질 않았습니다. 몽고메리는 어차피 상대와 똑같이 희생을 치르더라도 영국군 병력이 이 대 일의 우위임으로 승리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전투를 지휘 중이었던 겁니다. 그래서인지 몽고메리는 희생자 수를 보고받은 후 그것들은 모두 소모품이다. 우리에겐 아직도 투입하지 않은 전차가 팔백여 대나 남았다라는 어록이 등장합니다. 계속 투입, 또 투입, 또 밀어넣는 몽고메리. 결국 롬멜은 이제 전차가 열두 대만 남게 됩니다. 마침내 롬멜은 퇴각합니다. 결국 몽고메리는 오만 구천 명의 독일군을 사살 또는 포로로 잡고 오백 대의 독일 전차를 파괴합니다. 그러나 이 승리는 롬멜이 초반에 없는 상태에서 보급 부족과 전력 소모로 더 싸워볼래야 싸울 수 없었던 그런 상태의 독일 이태리 주축군을 상대로 한 승리였다는 점을 여러분은 아셔야 할 겁니다. 사진은 천구백사십이 년 십일월 사일 엘 알라메인 전투 포로가 된 토마 소장이 몽고메리에게 격려를 붙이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롬멜이 후퇴하자 오히려 몽고메리는 역시 그 특유의 신중함으로 몸을 사리게 됩니다. 이때 롬멜을 추격했다면 압도적 전력으로 잔존 롬멜군을 쓸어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웬일인지 몽고메리는 소극적 태도를 보이며 롬멜군을 추격 섬멸하지 않고 보내주는 실책을 범하게 됩니다. 이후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시작됩니다. 몽고메리는 무려 백만 명에 달하는 사십오 개 사단의 병력을 지휘하는 이십일 집단군 사령관이 됩니다. 그러나 몽고메리는 요충지인 북프랑스의 카앙시를 조기에 점령하는 데 실패하게 됩니다. 카앙은 원래 작전 계획에 노르망디 상륙 즉시 영국이 점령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점령은 한 달이 넘게 지난 칠월 십일이 돼서야 간신히 점령하게 됩니다. 물론 이유가 있었습니다. 무려 일곱 개 독일 기갑사단이 캉으로 진격하는 영국 캐나다군을 막아섰기 때문이었습니다. 미하일 비트만의 활약이 바로 또 이러한 예시가 되겠죠. 그렇다고 해도 어찌됐든 최초 작전 계획대로의 진행은 실패하게 된 셈입니다. 반면에 미군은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 영국군보다 꽤 많은 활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몽고메리는 사람 좋은 아이젠하워와 불화를 겪게 되는데 몽고메리의 괄괄한 성격이 그대로 드러난 사례죠. 그래서 그는 결국 브래들리와 동격으로 떨어져서 이제는 아이젠하워 밑에서 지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사 년 구월 몽고메리는 마켓가든 작전을 입안합니다. 몽고메리는 이때 아이젠하워를 찾아가서 패튼이 아닌 자기에게 모든 연합군의 자원을 밀어달라고 떼를 쓰고 요구를 합니다. 패튼과도 몽고메리는 꽤 유명한 앙숙이었습니다. 미군 지휘관들하고 별로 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켓가든 작전은 실패하고 전쟁은 해를 넘겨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계속되게 됩니다. 미국과 다른 연합국에서는 몽고메리의 엘리트주의적 태도와 오만한 성격에 반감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윈스턴 처칠은 연합군이 그 승리에 목마르던 시절 단 한 번도 지상전에서 승리해본 적이 없던 때 연합군이 제대로 거둔 첫 승리인 엘 알라메인 전투를 칭송했다고 합니다. 처칠은 말합니다. 엘 알라메인 전투 승리 이전 연합군은 단 한 번도 승리하지 못했고 엘 알라메인 승리 후 우리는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다. 결국 처칠은 몽고메리의 여러 단점에도 불구하고 이 차 대전에서 영국이 가장 암울했던 순간 몽고메리가 선사했던 그 승리를 잊지 않고 그를 높게 평가해 준 것이었습니다.